안녕하세요 여러분, 렐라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소소하게 타오바오 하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이 타오바오에서 택배가 거의 한 3, 4개월 전에 왔는데 제가 좀 이것저것 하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제서야 하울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기 택배가 지금 없죠. 여기 옆으로 제가 택배를 놔뒀는데 정말 소소하게 몇 개 없어요. 그냥 귀여운 템들 조금 구매를 했는데 얘네들 하나씩 다 뜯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요건 포차코. 제가 원래 인형은 잘 안 사는데 인형을 안 사는 이유가 제가 인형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저는 약간 해외에서는 제가 국내에서 구매하지 못하는 것들을 좀 사고 싶어하는 그런 생각이 있다 보니까 인형 같은 거는 잘 안 사거든요. 왜냐면 요즘 인형 뽑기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저희 국내에도. 근데 이 포차코가 눈에 너무 띄길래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거 딱 하나 구매했어요, 인형은. 이게 원래 이렇게 물안경처럼 껴야 되는데 이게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답니다. 이렇게 <laughs> 야, 귀여워. 이거 귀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어요. 이게 타오바오에서 제가 겨울에 구매했던 거라 지금은 막 30도가 올라가는 여름인데 이게 목도리까지 딱 있어서 겨울에 딱 하울을 했었어야 되는데 시기를 놓쳐가지고. 그리고 얘를 달면은 키링까지도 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얘를 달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요거 집 모양 나무 선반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걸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번에 텀블럭에서 펀딩을 다시 하시더라고요. 45 팩토리였나? 거기서 진행한 제품인데 펀딩 오픈하자마자 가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실바니안만 저렇게 4마리를 올려놨는데 나머지들은 천천히 좀 채워주려고 아직 안 채우고 있거든요. 이것도 택배가 지난주에 와가지고 여기에다가 일단 포차코를 올려보겠습니다. 뭔가 여기를 채워나가는 재미도 꽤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너의 자리는 여기가 아니겠지만, 아, 얘가 잘 안 세워지나? 요렇게 껴놔야겠다. 이 목도리가 별로 마음에 안 들기는 하는데 일단 포차코만의 멋부리기니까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다음은 마멜. 요거는 마테 커팅기 같은 거예요.
오, 너무 귀엽다. 이거를 왜 샀냐? 제가 예전에 해외랑 국내에서 물건을 떼가지고 문구 장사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주부가 되고 나 보니까 집안 살림을 다 하고 나면은 할 게 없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다꾸를 하고 영상을 찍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좀 남은 시간들을 가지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하다가 포장놀이를 좀 해볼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소품샵에서 물건을 좀 떼와서 번개장터에다가 판매를 해가지고 포장놀이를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포장지 같은 거 붙일 때 테이프를 좀 많이 쓰잖아요. 아니면 스티커나. 그 테이프를 좀 고정시켜 놓으려고 이거를 샀는데 얘를 어떻게 빼는 거지? 뺐다. 집 앞에 가까운 소품샵도 있어가지고 거기서 물건을 사와서 아주 소소하게 그냥 주부의 은밀한 취미생활로다가 포장놀이를 좀 할 예정입니다. 유튜브에도 올리고 막 그럴 거예요. 물론 다꾸에다가 올리는 게 아니라 채널을 하나 따로 다시 만들 겁니다. 나중에 구경 와주세요. 마테를 이렇게 낑기면, 근데 이게 10cm, 기본이 거의 일반 마테는 10cm잖아요. 10cm짜리 마테를 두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잘 돌아가나? 잘 돌아가네? 이렇게. 오, 커팅 좋아. 이렇게 쓰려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고 막 포장을 해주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좋아요. 얘는 마멜이랑 쿠롬인가? 두 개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키티 키링이에요. 짜잔. 요거는 다이어리에다가도 해주면 좋은데 저는 키링을 달 수 있는 다이어리를 쓰고 있지 않아서 제 핸드폰에다가 달아줄 겁니다. 키링을 국내에서 사면 키링도 엄청 비싼데 타오바오에서 구매를 하면 굉장히 저렴하게 예쁜 키링들을 많이 구매할 수 있어요. 굉장히 예쁘죠? 다음은 짜잔, 짱구입니다. 너무 귀엽죠? 얘가 진짜 퀄리티가 완전 장난 아니에요. 이게 원래 얘처럼 이렇게 랜덤으로 랜덤 박스에 들어가져 있어서 나오는 애들인데 제가 사실은 타오바오 택배가 도착하고 나서 한 일주일 후에 영상을 찍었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랑 요 이상꾸리한 키티 미니 서랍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제가 얘네들은 미리 영상을 찍어놨던 애들이거든요. 근데 겨울에 찍은 거라서 제 옷차림이 겨울이에요. 근데 얘네들도 어떻게 만들어졌고 나왔는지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일단 제가 과거에 찍어놓은 하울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지금 제 옆에 있는데 짜잔! 요거는 키티입니다. 다들 키티 아시죠? 이 키티가 요렇게가 세트인데 이게 뭔지 모르시겠죠? 이걸 조립이 아니라 이걸 끼워야 되거든요? 여기에 다 이런 단추 같은 애들이 들어가져 있네요. 이런 짜잘한 단추가 왜 들어가져 있는 거지? 이게 아크릴이라고 해야 되나? 이 필름들이 다 있어서 이것도 다 떼야 되거든요? 제가 일단 이 겉에 있는 아이들 좀 떼고 오겠습니다. 오! 이게 필름이 이렇게 있을 때는 정말 지저분해 보이고 기스도 많이 나 보이는데 필름을 뜯으니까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요. 일단 이렇게 필름을 다 떼었습니다. 이게 제가 혼자 한 게 아니라 짝꿍 불러서 떼달라고 해가지고 같이 뗐는데 둘이서 했는데 20분 걸렸어요. <laughs> 일단 조립을 한번 해봅시다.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몰라서 그 구매했던 사이트에 들어가서 제가 한번 보고 왔거든요. 근데 네. <laughs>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간단하면서도 낑기는 게 좀 짜증날 것 같더라고요. 이거를 일단 얘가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이걸 낑겨줍니다. 이걸 꼭 눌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거 하기 전에 이렇게 옆에를, 제 기억상으로는 분명 이렇게만 되어 있는 애를 샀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되어 있는 애가 아니라 또 여기에다가 조그마한 미니 상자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게 이제 얘네들인데 이게 앞뒤가 있기 때문에 잘 보고 낑기셔야 됩니다. 이게 위에 지붕이 돼줄 거거든요. 그래서 지붕도 같이 껴줘야 돼요. 얘를 이 위에를 안 껴주고 마지막에 껴버리면 안 들어가요. 양쪽으로 먼저 껴주고, 그리고 얘를 됐다. 잘못했다. <laughs> 얘도 이거 이렇게 밑에 껴야 되는데 얘는 그래도 방법이 있습니다. 얘는 그냥 하나를 끼고 좀 살짝 벌려서, 오! 깨지면 나 울 거야. 어, 됐다. 드디어? 오, 됐다. 와, 진짜 개빡. 얘가 이렇게 뚜껑이 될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오, 됐다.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여는 거예요. 대박이죠? 이게 진짜 퀄리티는 너무 좋고 너무 예쁜데 만든 게 진짜 너무 빡세요. 그리고 아까 이 동그란 거 왜 있나 했더니 여기 양쪽을 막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냥 껴서 누르면 껴져요. 이렇게 막아줘야 돼요. 이게 다 용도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 완성이에요. 이렇게 신기하죠? 퀄리티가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클립 같은 거나 아니면 애기들 작은 머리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서랍은 끝납니다. 이거 근데 퀄리티는 굉장히 좋아요. 만드는 게 좀 짜증나서 그렇지. 이걸 또 두 개를 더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만들고 생각합시다. 이렇게 하면 두 번째도 완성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개 다 만들어줬어요. 요게 요거만으로도 사용해도 되지만 이렇게 서랍을 하나씩 올려주면 더 쓰기가 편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열어주면 돼요. 너무 귀엽죠? 아, 만드는 건 빡치지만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귀엽다. 여기에 그렇게 뭐 수납 공간이 좀 넓고 좋은 건 아니라서 약간 미니미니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클립이나 미니 배지 같은 거 넣어주고 요런 거 작가님들 미니 배지 있잖아요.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도 굉장히 귀여운 템이죠. 산리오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쯤은 쟁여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쪼로론, 제가 짱구 피규어를 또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엄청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이게 랜덤으로 들어가져 있는 랜덤 박스인데 진짜 저는 약간 피규어도 세트로 모으는 거 좋아하고 이런 랜덤도 6개가 있으면 그 6개 모두 구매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나와 있는 시리즈 전종을 다 구매하면은 재미도 없을 것 같고 약간 좀 이런 랜덤 박스 같은 거는 기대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각 2개씩만 구매를 했어요. 그럼 요것부터 한번 뜯어서 구경해볼게요. 얘는 요것 중에 하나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뜯어보겠습니다. 팝마트라고 써져 있네. 우와. 응? 뭐지? 헉, 우와! 아, 우와! 이거 뭐고? 퀄리티 왜 이리 좋아? 대박! 아, 전 이 액션감이 나왔어요. 와, 이거 퀄리티 뭐야? 이거 흰종이도 여기에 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짱구 퀄리티 대박. 아, 이거 6개 다 살걸. 너무 아깝다. 진짜 귀엽다. 그러면? 아, 이렇게 남아있네요. 얘도 카드가 이렇게 있고요. 어? 미선이가 나왔는데? 아니, 와. 이거 퀄리티 어떡해? 진짜 귀여워요, 짱구. 진짜. 이게 하나에 8,000 얼마나 하여튼 좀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었거든요. 타오바오에서 사는 거 치고는. 뭐 한국에서 사는 거랑 좀 비슷했는데, 와, 아니 이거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다. 이거는 진짜 전종 다 샀어야 됐다. 이건 진짜. 거의 중국에서 막 피규어 같은 거 사면은 퀄리티가 안 좋을 거라고 막 생각들 하시잖아요. 와, 그것도 다 옛날 말입니다. 아니, 짱구가 너무 귀여워요. 진짜. 와, 이건 진짜 뭐 완전 성공, 성공. 진짜. 얘네는 이건 약간 인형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동물 인형 같은 짱구거든요. 얘네는 솔직히 다 귀여워서 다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야, 뭐야, 뭐야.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우와, 귀여워. 얘는 유치원 짱구. 여기 이렇게 박스에도 있는 짱구입니다. 귀여워. 이거 열쇠고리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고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걸어도 됩니다. 우와, 진짜 이거 무슨 일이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양이다. 귀여워. 와, 대박이다. 얘도 퀄리티가 장난 아닙니다. 너무 귀엽다. 진짜. 그리고 제가 진짜 이거 다 구매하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이거 벌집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피규어인데 뭘까? 아, 이렇게 벌집이 들어가 있구나. 배경이 어린이집인 걸로 봐서는 요건가 보다. 요거. 와, 대박. 아니, 진짜 퀄리티 엄청 좋다. 와, 퀄리티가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근데 이거 어떻게 세워두지? 뭐지? 이렇게 해놓은 건가? 풀로 붙여놓는 건 아닐 테고. 아, 여기다가 해놓는 건가? 아, 여기다가 해놓는 거구나. 얘가 이렇게 발판이 되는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아, 이렇게다. 와, 이거 좋네. 너무 좋다. 아, 이거를 이 밑에다가 이렇게 낑기는구나. 낑겨. 낑겨서 얘를 넣어. 근데 짱구 손이 실종됐습니다. <laughs> 짱구 손이 뿌개졌네? 짱구 손 어디 갔냐? 뭐 괜찮아. 이 정도 퀄리티면. 요렇게. 너무 귀엽죠? 얘는 또 뭐가 나올까? 역시 피규어는 랜덤으로 뜯는 맛이 최고입니다. 얘는 뭐지? 어? 얘는 집인데? 어? 자고 있는 건가 보다. 와, 아니 이건 미쳤다, 미쳤어. 와, 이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게 홈이 있어서 끼는 거 같긴 한데 일단 홈이 안 껴지기 때문에 그냥 따로 냅둘랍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보니까 뭔가 짱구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죠? 저기 위에도 짱구 피규어가 가득해요. 짱구 램박은 완전 성공이에요.
이렇게 영상을 <laughs> 찍느라 얘는 까져 있고 얘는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퀄리티가 참 이렇게 좋다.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서 연결이 돼요.
이게 또 몇 개가 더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또 차차 구매해서 또 이렇게 쌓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키티는 만들 때 좀 고생을 해서 그렇지 아주 만족합니다. 다음은 짱구. 얘는 제가 저번에 타오바오 하울 영상에서 한번 데리고 왔던 애인데 또 구매를 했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지인분들한테도 몇 개 나눠주고 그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3개만 더 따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얘는 이렇게 나와 있는 피규어인데 랜덤이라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스페셜까지 7개인데 뭔가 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타오바오에서는 랜덤으로 구매를 해도 되지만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해서도 구매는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러면 또 랜덤 박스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예 진짜 생 랜덤으로. 에? 아! 우와! 아니, 짱구 생긴 거 왜 이래? 얘는 이불을 그냥 이렇게 덮고 있는 건가 봐요. 맞나? 아, 시계를 갖고 있는 거구나. 일단 얘랑 다음은 오! 아, 이거다, 이거. 오, 귀여워. 아, 짱구랑 짱아가 약간 역할극 같은 놀이를 하고 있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어? 뭐야? 똑같은 거 나왔나? 아, 아니구나. 아, 우와. 아파서 누워있는 거구나. 깨알 얼음팩도 있어요. 대박인데? 이렇게 눕혀서, 맞나? 붕 뜨는데? 선풍기랑 초코비 먹는 거 갖고 싶었는데 안 나오네. 야, 얼음이 떨어지는데요? 네? 요런 것인가? 대충 이렇게 나왔습니다. 약간 퀄리티는 얘 말고는 이 두 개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생긴 게 좀 이상하고 얘는 페인트가 벗겨진 게 너무 많아요. <laughs> 이렇게 보관을 해두고 다음은 또 짱구인데 짜잔! 딱 봐도 뭔 줄 아시겠죠? 텔레토비 짱구랑 짱구 친구들이에요. 일단 다 까겠습니다. 짠! 너무 귀엽죠? 얘네들은 아까 그 나무 선반에다가 올려줄게요. 짱구가 어잉? 어잉? 아래에 둬야겠다. 유리.
그러고 철수, 맹구, 훈이. 오, 딱 5개 들어가니까 딱인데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그쵸? 저 뒤로는 다른 인형이나 짱구 피규어들이 제가 좀 워낙 많으니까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투명 파우치고 제가 여행 갈 때 다꾸짐 넣어서 다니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얘는 외투팩 다이어리인데 이렇게 다이어리를 넣고 가위랑 이런 것들도 다 넣어줍니다. 그러고 이 뒤에 스티커들을 이렇게 넣어줘가지고 다꾸짐 보관하는 걸로 딱 써주면 딱이에요. 여기 뒤에도 넣을 수 있는데 여기 뒤에는 모조지 같은 거 넣어서 가도 될 것 같아요. 이게 A6 사이즈인가? 다이어리가 그런 사이즈인데 A6 다이어리만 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같아요. 다음은 스티커. 제가 요즘 인물에도 빠져있다 보니까 스티커를 좀 샀어요. 이건 짱구 스티커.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셨나봐요. 귀엽다. 약간 엽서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똑같은 스티커 두 개를 샀는데 짱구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똑같은 거 두 장을 샀습니다. 너무 예쁘죠? 하나는 쓰고 하나는 소장용이에요. 그리고 요건 다른 인물 스티커들. 이거는 학교 밴드부 같은 컨셉인 것 같아요. 이거는 학교 일상을 담은 컨셉인 것 같고요. 얘도 교복을 입고 있긴 한데 이거는 스시? 일본에서 먹을 수 있는 요리들이 다 들어가져 있는 것 같아요. 일본 음식 컨셉인가? 요거는 여름 느낌 나는 스티커. 요거는 커플 스티커인가? 데이트하는 그런 스티커? 이거 뭐라고 써져 있는 걸까요? 번역 좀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스티커는 요 정도만 샀습니다. 6장. 그리고 다음은 짜잔! <laughs> 이거는 얘가 라쏘였나? 라쏘 가방을 하나 샀는데 얘를 왜 샀냐면요. 얘가 사이즈가 12.9인가 13일 거예요. 이게 딱 아이패드 사이즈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이패드 사이즈라고 하니까 뭔가 대충 짐작이 오시죠? 아이패드를 넣어두려고 구매를 했어요. 귀엽다. 부들부들하게 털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는 지퍼가 두 개예요. 여기 하나 있고 이 이중 지퍼에다가는 키보드랑 마우스를 넣어주면 오! 찰떡이에요. 오! 사이즈 좋은데? 이렇게 넣어주고 그러고 아이패드를 넣어주면 됩니다. 신랑이 유튜브 열심히 하라고 아이패드 프로를 사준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패드는 제가 좀 저 멀리 떠나보내고 <laughs> 제가 이제 필요하다 보니까 신랑 아이패드를 뺏었습니다. 남편은 출장 갈 때 가지고 다니느라 산 거였거든요. 근데 남편 거는 프로가 아니라 에어? 에어였나? 좀 가장 저렴한 걸로 구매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렇게 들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오, 너무 좋아요. 나중에 이거 들고 다니면서 카꾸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4단 서랍입니다. 이렇게 먼저 뜯어볼게요. 일단 이 서랍들을 이렇게 홈이 있어서 위에 다 쌓을 수 있는 애들이거든요. 이 손잡이가 이렇게 다 안에 손잡이가 따로 들어가 있어서 꽂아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완성. 제가 이거를 구매한 이유가 제가 알수스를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근데 뭔가 이렇게 보관하니까 좀 지저분하고 안 예쁘기도 해서 서랍에 넣어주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여기 이렇게 있어서 근데 지금 고민인 게 같은 브랜드끼리 넣을지 아니면 알스는 알스, 수스는 수스대로 넣을지가 고민이거든요. 근데 찾기 쉽게 그냥 한스는 한스대로 그냥 두고 여기에다가도 놔도 되나? 근데 안 맞으면 어떡하지, 사이즈가? 얘를 이렇게 넣으면 아, 오히려 여기가 사이즈가 많네. 여기에다가 해야 될까 봐요. 오, 이렇게 해야겠는데요? 근데 색깔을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한스는 밑에, 숫자는 노란색, 영어는 핑크색. 우와, 좋다. 이렇게 채워보겠습니다. 요거 하나 남은 거는 여기에 그냥 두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하울이 다 끝났는데요. 뭔가 이런 식으로 구도를 잡아서 영상을 찍으니까 꼭 데스크 투어를 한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아직 여기는 채워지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아서 횡해 보이는데 나중에 얘네도 채워가면서 여기도 정리된 모습들을 데스크 투어 영상을 가지고 와가지고 또 나중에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타오바오 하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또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